안녕하십니까? 아침안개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소식은 대한민국 해군의 특수부대인 수중건설중대 UCT가 괌에서 한미연합훈련을 실시한 것이 공개되었다는 내용을 전해드립니다. 이와 같은 내용은 미 국방부와 미 태평양사령부가 1월 20일 사진을 공개하면서 알려졌습니다. 미 국방부에 따르면 이 훈련은 2021년 12월 16일에서부터 23일까지 미국령 괌의 아프라항에서 실시가 되었으며 다국적 수중수리훈련으로 진행이 되었다고 합니다. 훈련의 목적은 잠수 분야의 전문 지식과 수중 건설 작업의 상호 운용성을 높이기 위함이고, 실시된 훈련의 내용은 SSD라고 불리우는 표면 공급 잠수와 수중 수압 공구의 사용법, 수중 절단 및 수중 용접 방법, 스쿠버라고 불리우는 자급식 호흡 장치의 잠수, ROV라고 불리우는 원격 운전 차량의 운용, 수로 조사 등이 실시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항만의 부두벽 시설의 설치와 수중 및 수변 시설의 검사, 항만 내에 있는 장애물 절단 및 제거, 수로의 측량 등의 임무도 수행이 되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해군이 다국적 수중훈련을 위해서 미국으로 이동을 한 것은 이번이 사상 처음이라고 미 태평양 사령부는 밝혔습니다. 그런데 지난 2016년 3월 16일 독수리 훈련을 실시하던 기간 중에 대한민국 진해항에서 동일한 훈련이 동일한 부대와 함께 실시된 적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기억을 하시겠지만 2016년과 2017년은 북한의 6차 핵실험으로 한반도 내의 군사적 긴장도가 최고조에 이르렀던 시기입니다.
이번 훈련에 참가한 대한민국 해군은 제5성분단 예하의 제59 기동건설 전대 소속의 수중건설중대 UCT라고 합니다. 그 중대원 17명이 파견되어 훈련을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 해군의 5성 전분단은 조금 그 시청자 여러분께서 이해하시기가 그 단어상으로 조금 어려우실 텐데요. 그 성분, 그 해군을 구성을 하는 각각의 구성 요소들 중에 규모는 크지 않아서 단위 부대로 만들기는 조금 어렵고, 그렇다고 그 임무의 어떤 특성이 타 부대와 융합을 할 수는 없는 그러한 그 소규모 부대들이 모여 있는 그러한 그 전단입니다. 그래서 전단장은 그 별의 하나인 준장이고요. 그 다음에 이 UCT는 시청자 여러분께서 그 처음 듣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으로 제가 생각이 됩니다. 그 UDT는 많이 들어보셨죠? 그 수중 파괴 공작대 UDT와 정반대의 임무를 수행을 하는 그 부대가 UCT입니다. 주로 해군의 공병 부사관이나 그 SSU라고 불리우는 해난구조대 요원들로 구성이 되는 부대이고요. 수중에서 그 특수한 임무를 수행을 한다라는 측면에서는 UDT와 UCT는 거의 동일한 그 신체적인 조건과 그 다음에 그 활동 작전 그 영역을 갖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일반인에게는 그 UDT와 네이비 SEAL이 이제 워낙 많이 알려져서 해군의 특수부대 그러면 이제 UDT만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은 이 UCT도 UDT 못지않게 상당히 중요하고 전략적인 임무를 수행하는 특수부대입니다. 이 부대의 그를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그 전시에 파괴된 항만 시설의 긴급 복구가 주 임무입니다. 또는 그 적진에 이제 그 아군이 그 상륙을 했을 때 그 상륙 지역에 그 항만 시설이 없을 경우 긴급 접안 시설도 이 부대가 건설을 합니다. 그리고 부차적으로 그 아군의 항만 내나 아니면 우리가 점령을 한 적국의 항만 내에 있는 그 구조적인 장애물을 제거를 하고, 수중에 어떤 특정 구조물을 설치를 하거나 그 수로, 그 선박이 다닐 수 있는 수로를 측량하는 임무들을 수행을 합니다.
똑같이 수중 임무를 수행하라는 UDT와 UCT의 커다란 차이는, UDT는 적국에 대한 공격적인 파괴 임무를 수행을 한 후에 작전 지역을 이탈을 해서 이제 원대 복귀를 하는 부대이고요. UCT는 아군의 그 원활한 작전을 위해서 건설 임무를 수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신들의 작전 지역에 주둔을 하면서 그 건재를 유지를 하는 것이 어떤 차이가 있겠습니다. 그 육군의 개념으로 이제 설명을 조금 더 드리면, UDT는 그 전투공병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UCT는 건설 공병이라고 보시면 이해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군사 전략 측면에서는 UCT가 UDT보다 UCT가 더 그 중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훈련의 의미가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그 아군이 전시에 그 해상 전력을 운용을 할 때 아군의 항만이 파괴가 되면 수상함이나 잠수함들이 그 보급을 받거나 그 항만에 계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근본적으로 전력 유지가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파괴된 아군의 항만을 얼마만큼 빨리 복구를 하느냐가 전쟁의 승패를 좌우할 수도 있습니다. 그 임무를 수행하는 것이 UCT입니다. 그리고 상륙작전을 실행을 했을 때 상륙부대가 교두보를 확보한 다음에 내륙으로 진공을 하기 위해서는 탄약이라든지 유류라든지 이런 보급품들이 빨리 이 교두보에 도착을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수송함이 접안을 해야 되는데 항만이 파괴가 됐거나 없을 경우에 이 UCT가 투입이 돼서 그 접안 시설을 급하게 설치를 해야 됩니다. 즉 상륙부대가 내륙으로, 상륙지역의 적국의 내륙으로 진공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 작전의 성공의 핵심은 UCT가 얼마만큼 빨리 그 항만 시설을, 그 임시 접안 시설을 그 건설을 하느냐에 따라 그 좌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행정 상륙이나 그 상륙 교두보 확보 후에 그 군수 보급 양륙 작전의 성공을 결정짓는 부대가 UCT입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따라서 UCT가 작전을 어떻게 수행하느냐에 따라서 상륙부대인 해병대나 육군이 적진에서 생존을 하고 그 내륙 진공을 하느냐 아니면 교두보에서 전멸을 하느냐가 결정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은 UDT는 상륙작전 자체의 어떤 성공 여부에 관여를 하는 부대이지만 UCT는 상륙 후에 적국의 내륙으로 상륙부대가 진공을 해서 적의 후방을 돌파를 하고 교란을 시킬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전략적인 성공을 결정하는 국가의 전략자산입니다. 따라서 2016년 이후 대한민국 해군의 UCT가 미 해군 UCT와 연합훈련을 실시했다라는 것은 그 의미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번에 연합훈련을 실시한 미 해군 제2수중건설팀은 2016년도에 진해항에서 대한민국 해군과 같이 훈련을 했던 동일한 부대입니다. 이 부대는 캘리포니아주 포트 와이니미라는 곳에 주둔을 하는 그 CB라고 불리는 부대의 예하부대입니다. 그 CB는 이제 SEABEE라고 하는데 별칭으로는 그 바다의 벌이지만 실질적으로는 그 미 해군 기동 원정 기동 건설 대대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그 미 해군의 그 제30 건설연대 예하에 있는 제1기동 잠수구조대 예하의 건설 잠수 알파 파견대로 괌에 그 주둔을 하는 부대입니다. 그래서 뭐 이제 이 훈련의 어떤 의미와 시사점을 조금 몇 개 우리가 뽑아보면, 그 첫 번째, 미 해군 특수전 사령관이 이제 방문을 했던 내용이 그 2개월 만에 그 공개된 것처럼 1개월 이상 지연이 된 상태에서 최근에 발표가 됐습니다. 그리고 한반도 바깥에서 실시된 최초의 수중건설 한미연합훈련이라는 내용이고요. 미 국방부와 미 태평양사령부가 공식적으로 공개를 했다라는 겁니다. 어떤 특정 개인 SNS가 아니고 미국의 그 국방부 차원에서 공식적으로 공식 사이트를 통해서 밝혀진 내용이라는 것이고요. 전술에서 이제 UCT의 어떤 전략적 의미를 이제 설명을 좀 길게 드렸는데 그 의미가 굉장히 그 무겁다라는 것이고요. 공개를 한 시점이 북한이 극초음속 미사일을 발사를 했다, 그리고 성공을 했다라고 한 1월 11일 이후라는 점이 다가옵니다. 그 다음에 한국 해군에서 17명이라는 적지 않은 인원이 괌까지 이동을 해서 연합훈련을 했다라는 거고요. 괌에 이동을 해서 연합훈련을 했다는 게 조금 걸리기는 합니다. 현 정권이 한미연합훈련을 워낙 지랄맞게 반대를 하니까 해군이 괌으로 병력을 보낸 것 같습니다. 다국적 훈련이라는 명칭을 사용했지만 공개된 사진은 한국 해군만 식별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 해군은 이 내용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4년 동안 해군의 제59 기동건설 전대 훈련은 특별한 내용이 공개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4년 만에 공개된 내용이 전략적 자산인 UCT의 한미연합훈련이라는 점이 굉장히 이례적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